안녕하십니까. 포항고등학교 기술공학 동아리 로보입니다. 저희 발표는 연구동기, 목적, 이론적 배경, 연구과정, 연구결과, 결론 순으로 진행됩니다. 저희 발표의 주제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에이아이 기반 객체인식 처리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먼저 시각장애인의 열악한 보행 환경에 대해서 인지했습니다. 현재 시각장애인은 점자블록 손상, 음성, 신호등 음성 미작동 같은 문제를 겪고 있으며, 특히 시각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외부 환경 정보를 즉시 인지하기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clears throat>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으나 기존 보조장치에도 한계가 명확했습니다. 이제 지팡이 같은 경우에는 감지 범위에 제한이 있어 이제 좀 더 멀리, 좀, 좀 더 먼 거리에 있는 물체를 인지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카메라 시스템의 필요성을 제시했습니다. 카메라와 에이아이 분석을 통한 <clears throat> 음성 안내 시스템은 기존에 제공하지 못했던 실시간 상황 인지를 제공할 수 있어 보행 안전성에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 <clears throat> 연구는 기존 성향과 다르게 이제 장치, 장치를 옷이나 안경에 부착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고, 그리고 에이아이가, 아, 그 에이아이가 인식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위험 요소를 이게 분석 및 이게 예측까지 할 수 있도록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저희 연구의 목적은 시각장애인의 공간인지와 물체 식별 문제를 해결하고 에이아이 사물인식과 라즈베리파이, 아두이노를 활용한 안내장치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생각한 안내장치의 구상도입니다. 카메라를 통해 라즈베리파이가 물체를 감지하고 아두이노로 전기 신호를 보내서 스피커 모듈에서 음성 안내가 나오게 됩니다. 이 안, 음, 안내 장치를 안경에 부착하면 시각장애인이 보행 편의성과 안정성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가지 이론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 욜로라는 객체인식, 객체 탐지 기술을 사용했는데요. 욜로는 You Only Look Once라는 영어의 약자로 이미지를 한 번만 보고도 객체를 찾아내는 빠르고 효율적인 기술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 이유로 저희는 다양한 객체 탐지 기술 중 욜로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객체 탐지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미지 labeling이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 이미지 labeling은 이런 사진 속에서 햄스터나 뭐 자동차 같은 객체의 사각형 박스를 표시해서 객체의 특징을 잡아주는 작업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욜로는 사용자가 원하는 객체의 특징을 학습합니다.
예, 두 번째는 아두이노입니다. 아두이노는 초보자도 쉽게 전자제품을 만들 수 있는 오픈소스 하드웨어 플랫폼이며, 마이크로 컨트롤러 기반으로 센서 부품을 제어하여 물리적 세계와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 장점으로는 다양한 센서와 실행 장치들을 쉽게 연동 가능하며 음성 장치와 카메라 등 외부기기 연결을 작업합니다. 이제 세 번째는 라즈베리 파이입니다. 이제 라즈베리 파이는 저렴하고 크기가 작은 단일 보드 컴퓨터입니다. 이제 장점으로는 작은 크기, 그리고 저렴한 가격, 그리고 컴퓨터의 기본 요소를 갖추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런 이론을 바탕으로 에이아이 모델 학습을 위한 여섯 가지 물체를, 선, 물체를 선정했습니다. 객체, 이 물체는 시각장애인이 보행 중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가로수와 자동차 같은 거는 보행 중에 자주 보이기 때문에 데이터 수집을 비교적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학습시킨 데이터가 많을수록 물체를 정확하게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수집한 이미지는 labeling을 통해 특징을 잡아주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labeling한 사진을 YOLO 모델에 학습시키는 과정입니다. YOLO는 기본적으로 학습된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YOLO의 원본 모델을 수정해서 인식하길 원하는 물체만 인식하도록 기존 데이터를 없애고 학습시켰습니다. 학습 과정에서 이미지를 raw images 폴더에 업로드한 후 이미지 크기를 반환하였습니다. 라즈베리 파이에 카메라를 연결하여 학습시킨 YOLO 모델이 가로등이나 차, 그리고 킥보드 등 다양한 객체를 인식하도록 하였습니다. 인식된 객체 정보는 라즈베리 파이에서 처리되어 전기신호로 바로 아두이노로 전달되고 아두이노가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해당 객체에 맞는 음성을 재생하도록 하였습니다. 킥보드 사진을 카메라에 띄었을 때의 모니터 모습입니다. 스쿠터라는 객체의 정보가 나오고요. 옆에 이 스쿠터일 확률이 점수로 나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는 여섯 가지 종, 객체의 종류에 대한 정확도를 측정했습니다. 예, 정확도를 측정한 결과 데이터 학습량이 많은 자동차나 가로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육십 퍼센트대 이상의 높은 정확도를 보여준 반면에 데이터 학습량이 적은 횡단보도나 <clears throat> 가로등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대에 머물렀습니다. 이를, 이를 통해서 이게 데이터 학습량이 많을수록 더 나은 정확도를 보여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연구는 에이아이 기반 객체인식과 안내장치 개발이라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이 연구는 시각장애인의 공간인지와 물체식별 문제를 해결하고 보행 편의성과 안전성 향상이라는 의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